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는 와중에서 도지코인이 어제 좋은 흐름을 한번 보여줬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의 흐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제 이제 큰 반등이 나와주면서 58,000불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거는 6만 불에서 1차 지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 자리가 57,000불 부근에서 이제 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요 앞쪽 저항대에서 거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지지에서 6만 불에서 한번 움직였다가 또 빠지는 흐름이 나오면서 조금 추세적으로 안 좋은 흐름을 만들어 주려고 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좋은 반등 흐름으로 다시 한번 올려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움직임 추세가 여기서 뚫어주는 움직임 나오고 눌러주는 흐름 속에서 이제 해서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줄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57,000불 요 부근 요 가격대 흐름만 계속적으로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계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오다가 위로 갈 확률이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움직이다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인데요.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신고가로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여기서 이제 58,000불에서 57,000불, 58,000불, 6만 불에서 58,000불 요 사이의 가격대가 지금 안 깨지면서 계속적으로 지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흐름상으로. 그래서 여기 지켜주면서 이번 주 마감이 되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차트들은 일정 부분 가격대를 안 깨주면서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모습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7만 불, 뭐 75,000불 넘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좋은 상승 흐름 속에서 이제 도지코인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도지코인 지금 이제 뭐 업비트 상장하고 나서 200원까지 갔다가 쭉 빠졌다가 50원쯤에서 지금 큰 상승 보여주면서 800원까지 혼자 다녀오는 그런 움직임 보여줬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빠지면서 이제 쭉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요 가격대인 흐름인 200원대를 지켜주면서 200원대에서 다시 한번 움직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흐름은. 그래서 이제 앞쪽에 이제 거래량 터졌던 저항대에 있는 가격대가 이제 뭐 이런 가격대에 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 저항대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이제 이런 요 500원대까지 한번 볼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움직임이 나오면은. 그래서 이제 지금 가격대에서 400원대를 어느 정도 터치를 하면서 뚫어줬기 때문에 눌러주는 움직임에서 움직임이 나온다 하면 500원대 도전을 해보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지금 차트 흐름상으로 봤었을 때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도지코인은 이렇게 헤드앤숄더로 빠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차트로 이렇게 쭉 나오는 흐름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오늘 거래량이 터지는, 어제 기준봉이 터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움직임에서 이제 눌러줄 수 있는 움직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줄 수 주는 움직임 나오고 한 290원, 280원, 290원 정도 이렇게 손절가를 잡으셔가지고 이 봉 기준으로 이 봉 흐름 사이에서 이제 진입자리 잡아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눌러주는 타점에서 잡아보시고 눌러주는 흐름에서 이렇게 올라간 흐름들 노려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이분할적으로 들어가시면 좋죠. 이런 것들은 이제 여기서 진입하시고 한 뭐 350원, 그 다음에 300원, 그 다음 뭐 300원이나 아니면 320원 정도 잡고, 그 다음 자리가 이제 여기 손절가는 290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1차, 2차, 그 다음에 여기 이탈하면 손절을 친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셔가지고 차트적인 분석을 통해서 접근을 하시고 거기서 이제 대응 전략을 짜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기준봉이 뜨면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온다는 거는 뭐 일정 부분 세력이 들어왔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의 흐름이 상승할 거를 어느 정도 세력들이 예측을 하고 거기 맞춰서 차트를 같이 만들어 가야지 자기들도 이제 뭐 800원 넘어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도 만들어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려면은 미리 올려놔야 돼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6만 달러, 7만 달러 넘어가는 상황에서 도지코인도 거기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여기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건 어렵기 때문에 개미들이 워낙 많이 타고 있어서 여기서 이제 움직임 나오다가 올려주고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 놔야지 비트코인 슈팅 나올 때 여기서 엄청나게 슈팅을 한 번 더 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여기서 이제 뚫는 움직임 나오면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개미들이 워낙 많이 탔죠, 이런 자리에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500원대 이런 데 가격대, 주요 가격대를 뚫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움직임 보여주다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 지금 자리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350원, 그 다음에 요 320원 정도, 손절가는 290원 정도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대응 전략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흐름에서 기준봉이 거래량 들어오면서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만 이탈이 없으면, 요 가격대의 흐름만 이탈이 없으면 충분히 좋은 흐름으로 500원대까지는 한번 노릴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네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어떤 자리에 진입을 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에 대한 그런 전략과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차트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어떤 마인드, 심리적으로 나는 어떤 타점에서 노리고 그런 기준이 정확히 있으셔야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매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하락하는 흐름에서도 버틸 수 있고 올라가는 흐름에서도 노릴 수 있는 그런 기준을 정확히 가지셔야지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런 장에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어제 상장했던 뭐 1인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은 뭐 여기 이제 이런 일일봉상에 7,000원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때 노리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뭐 이까지 가겠지, 뭐 더 이만큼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움직임에서는 뭐 어제 상장했던 거는 700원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 나올 때 이렇게 돌파 타점에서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요런 패턴의 매매는. 그러니까 지금 막 올라간다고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이제 뭐 여기 바로 뚫어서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기다리셨다가 7,000원 뚫고 움직임 보여줄 때 여기서 한번 노리셔가지고 올라가는 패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최근에 상장했던 폴리곤 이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이제 주요 타점이에요. 이렇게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 아까 1인치 뭐 1인치였죠. 아까 1인치 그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2,000원 뚫는 타점이 이것도 주요 타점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2,000원 뚫으니까 단타도 나오고 뭐 지금 장기적으로 계속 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신규 상장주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임 확률이 높다. 세력들이 들어와 있고 거기서 한번 시세를 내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들 확률이 높기 때문에 폴리곤 차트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인치 네트워크 이것도 이제 바로 갈지 뭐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뚫어주는 이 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되지, 여기서 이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런 타점적인 부분에서 돌파 타점으로 노리시는 게 훨씬 더 빨리 가는 타점과 진입자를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손절가 잘 정하셔야 그렇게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요. 도지코인 아까 말씀드렸듯이 350원 정도 내려오면 1차, 그 다음에 320원, 10원 요 가격대 2차, 손절가는 290원으로 잡고 대응해 보시면 충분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차트니까요. 그런 부분들 잘 챙겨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욕심 부리지 마시고 본인이 매매 정한 기준들 잘 지켜가시면서 그래 심리적인 부분을 잘 체크하시면서 그렇게 매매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